안녕하세요. 세종 몽땅부동산 대표 정진숙입니다. 오늘은요, 저희들이 요즘에 전세 계약을 진행을 하다가 계약서를 2번 내지는 3번 쓰는 사례들이 좀 있었어요. 그 이유가 요즘에 전세보증금 반환대출이라는 상품이 있어서 임차인의 만기 일정에 집 전세가 나가지 않았거나 했을 경우에 이제 전세보증금 반환대출을 신청을 하게 되면 금융권에서 은행에서 전세자금 대출을 반환대출을 받아가지고 임차인이 들어오게 되면 그 돈을 이제는 상환을 하고 이렇게 상환을 하는 제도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의 제도는 대출을 받게 되면 일자 대출 은행과 약속된 날짜 이전에 상환을 하게 되면 중도상환 수수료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전세자금 대출 보증금 반환대출 금액 자체도 받는 금액 자체가 1, 2억이 아니라 몇 억씩이다 보니까 금액도 굉장히 크고 이자도 높고 또 중도상환 수수료도 굉장히 높다 보니까 임대인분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으셔서 이거를 받을지를 않고 임차인들과 협의를 하거나 날짜를 수정하거나 하면서 이사 일정들을 많이 체크를 하면서 이렇게 흐르다가 이 반환 상품이 나오면서 어떠한 조건이 들어왔는지 어떻게 이렇게 조건을 해서 해주는지에 대한 이야기에 따라서 중도상환 수수료가 면제가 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혜택을 좀 받아보시려고 임대인분들께서 은행권에 알아보고 은행에서 요구하는 자료들 이런 거를 다 해서 어쨌든 살고 있던 임차인을 내보내고 새로운 임차인을 맞이하면서 근저당이 있던 게 이제는 다 말소가 되고 하면서 새로운 임차인하고 이제는 새로운 임대차 계약 일정에 맞춰서 보증금 받은 걸 이제는 대출받은 은행에다가 상환을 해야 되는데, 이 상환을 할 때 그냥 상환을 하게 되면 중도상환 수수료를 물게 되고요. 중도상환 수수료를 물지 않았을 때 이러이러이러이러한 특약을 작성을 해야지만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이 이렇게 대출을 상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 공인중개사들은 사실 그거에 대한 케이스들을 잘 몰랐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임대인과 일반적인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을 해서 계약 진행을 해드렸는데, 이제는 진행하고 잔금일이 딱 돌아오다 보니까 잔금일날 딱 닦아서 은행 가서 전세자금 대출받은 거 상환하겠습니다. 이제 저와 거의 공인중개사와 임대인이 같이 은행을 저희는 항상 동승을 해드리다 보니까 갔어요. 갔는데 중도상환 수수료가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들 되게 황당해서 왜 나오냐, 어떻게 해야 되니까 임대인이 체크를 못했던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못했던 부분에 대한 이야기, 못했던 부분을 은행에서 이렇게 종이로 주는데, 그걸 좀 깨끗한 종이를 받아올 걸 조금 제가 잘못 받아왔지만 그래도 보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좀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약을 어떻게 써야지만 이렇게 전세자금 대출 반환 해주는 거에 중도상환 수수료가 면제가 되는지 제가 지금 두 케이스 진행을 하면서 이 두 케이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드릴 테니까 혹시 임대인 분들은 꼭 유념해서 지켜보시고 임대차 계약을 쓸 때는 이 특약을 꼭 집어넣어 달라고 말씀을 하셔야 되고요. 또 두 번째는 임대인들께서 이 특약이 존재하고 은행권에 내가 전세자금 반환대출 받은 은행권에 꼭 확인을 하셔서 어떠한 특약 문구를 써야 되는지 그 문구를 은행에다가 정확하게 알려달라고 하셔야 됩니다. 한 글자라도 틀리거나 문구가 조금이라도 문맥이 달라진다 하면은 은행은 안 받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 같은 경우는 전세계약서를 심지어는 3번도 쓴 적이 있고 2번도 쓴 적이 있고요. 이러한 상황들을 계속 수정해서 다시 쓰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자계약으로 진행을 한 케이스는 전자계약을 해지했다가 다시 썼다가 해지했다가 다시 썼다가 이러한 상황들도 이루어졌던 케이스들이 여러 번 있어서 임대인분들께서 이 특약 문구를 정확하게 알고 그걸 공인중개사한테 정확하게 어필을 해야지만 이러한 불상사가 안 일어나기 때문에 서로 좀 주의하자는 의미로 제가 오늘은 이 이야기들을 해드립니다. 그럼 어떠한 특약에서 저희들이 계약서를 여러 번 쓰게 됐고 어떠한 특약을 썼었어야지만 임대인분들께서 중도상환 수수료를 물지 않았을지 제가 두 사례가 있거든요. 이 두 사례를 저희들이 썼던 내용을 그대로 안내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한방 임대차 계약서 예시라고 하면서 이것들을 은행에서 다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 예시해가지고서 특약 문구 아닙니다. 이 특약 문구 안은요, 저희들이 취급했던 은행 농협이었었는데 이렇게 특약 문구 안으로 임대차 계약서의 특약 문구 아닙니다. 저희들이 농협이랑 진행됐던 사항이었었는데요. 이 특약 문구를 부동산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을 할 때 꼭 기재를 해야 되는데 그 기재하는 사항이 뭐였냐면 이 내용 문구 하나도 틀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임대인분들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셨는데 이 문구 임대인은 임차인이 대항요건을 갖춘 이후에 임차인이 대항요건이라고 하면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거든요. 전입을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확정일자를 하고 이사까지 하셔야 되거든요. 이 세 가지를 갖춘 이후 3개월 이내에 본주택에 대하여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고 임차인이 가입한 경우 임대인은 보증료를 납부하고 임차인이 대신 납부한 경우는 임대인이 1개월 이내에 해당 보증료를 임차인에게 지급한다라는 특약 문구가 있지 않아서 저희들이 임대차 계약서 특약을 두 번을 작성한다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당 은행에서 어떠한 문구를 가지고 와야 확인을 해주고 중도상환 수수료 없이 안내를 해주는지를 정확하게 캐치를 하시고서 들어오셔야 부동산인 저희들이 계약서를 작성을 할 때 이러한 내용들을 좀 안내를 해드리고요. 이게 첫 번째 예시문구 아니었습니다. 임대인은 임차인이 대항요건을 갖춘 경우 대항요건은 안내해드렸죠. 전입신고하고요. 확정일자에다가 이사까지 같이 하셔야 됩니다. 갖춘 이후에 3개월 이내에 본주택에 대하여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고 임차인이 가입한 경우에는 임대인이 보증료를 납부하고 임차인이 대신 납부한 경우는 임대인이 1개월 이내에 해당 보증료를 임차인에게 지급한다. 이 특약 문구가 없어서 저희들이 계약서 두 개 작성을 했다 했고요. 다른 두 번째 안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안이었습니다. 두 번째 안도 다른 타 은행이었습니다. 똑같죠. 작성된 공인중개사 업소에서 작성을 하셨어야 됐고요. 임대인은 임차인이 대항력을 갖춘 이후에 3개월 이내에 본주택에 대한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고 임차인이 가입한 경우에는 임대인이 보증료를 납부하고 임차인이 대신 납부한 경우 임대인이 1개월 이내에 해당 보증보험료를 임차인에게 지급한다. 보증보험 가입을 위한 임차인이 취해야 할 조치가 있는 경우 임차인은 성실하게 협력한다. 이 두 가지 문구였고요. 신규 임차인이 1개월 이내에 전입을 당연히 하셔야 돼서 전입세대 열람 내역서도 제출을 하시면 되고 임차인과 전입세대 열람 내역서가 상전입자의 이름이 다를 경우 등본으로 추가를 등본 추가 징구를 하면 된다는 거 있고요. 신규 임차인이 전입 후 3개월 이내에 보증보험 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에 가입을 필수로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임대인 명의로 가입을 해야 되고요. 보증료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증료 금액이 중도상환 수수료 금액보다 작기 때문에 지금 임대인분들께서 이렇게 임대차 계약서가 작성이 된 보증금 반환 대출을 실행을 하셨고, 보증금 반환 대출을 실행을 했을 때는 새로운 임대인과 계약서를 작성할 때는 이렇게 문구가 들어가야지만이 그 해당 은행에서 이 문구대로 진행을 해서 중도상환 수수료를 면제를 해주더라는, 저희들이 이러한 케이스를 두 개를 맡아서 이 두 번의 사건들을 해결을 하면서 계약서를 두 번, 세 번 썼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좀 전에 화면으로 안내해드렸던 문구는요, 은행에서 직접 임대인들한테 주신 문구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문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다른 은행마다 취급돼야 되는 문구가 틀리다고 하면 그거는 이제 저희들이 수정을 해서 계속 써드릴 수가 있는데, 임대인분들은요, 전세보증금 반환 대출 금액을 그대로 그대로 임차인에게 받아서 상환을 하실 때 중도상환 수수료가 기본적으로 몇백만 원이 되더라고요. 지금 저희 고객들 두 분 다 거의 600만 원 돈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은 은행에다가 정확하게 물어보시고 정확한 문구를 저희 부동산한테 요구를 하시면 저희들이 그걸 그대로 작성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지금같이 전세가 조금 거래량이 전세 거래량이 줄어 있고 임차인들께서 들어오는 상황이 조금 줄어든 타이밍이 지금 현재 3월 이후부터 조금 느슨해지는 느낌이 들고 있거든요. 이럴 때일수록 보증금, 전세 만기일장에 맞춰서 보증금을 내주셔야 되는데 못 내주시는 분들은요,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보증금 반환대출을 실행을 하시고 반환대출 실행하신 다음에는 어떠한 문구를 작성을 해서 계약서를 써야 되는지 해당 은행에다가 꼭 물어보시고 그걸 각종 의뢰하시는 공인중개사 업소에다가 그대로 써주셔야 된다는 거. 저희 공인중개사는 이 집이 왜 공실이 됐는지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으로 임대인분들이 자금이 있으셔서 그냥 나가시는 임차인 제 날짜에 돈을 다 빼주셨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오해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임대인들의 상황과 임대인들의 사정을 저희들이 잘 모를 때는 이렇게 미리 중개사들한테 알려주시면 저희들 같은 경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경험이 많은 부동산이잖아요. 이럴 때 이런 상황에 이런 문구 있으니까 해당 은행에 계약하기 전에 특약 문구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물어보고 오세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세종시에서 나성동에서 부동산을 운영을 하면서 임대차 계약도 많이 해드리고 있고요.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 매매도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집을 내 빼셔야 되는데 못 빼시는 분이 있으시다거나 아니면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매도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하시면은요, 저희 몽땅 부동산과 상의를 해보시면 저희들이 좋은 인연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할 거고요. 두 번째는요, 이렇게 광고가 잘 돼 있고 많은 홍보를 하기 때문에 매일 물건이 많이 있으니까 임차, 집을 의뢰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또 임차를 하시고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러한 상황들, 부동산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이 궁금하시다 하시면은요, 저희 몽땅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정확한 솔루션을 제시해 드릴 거고요. 좋은 집을 많이 찾아드리도록 노력을 해드릴 거고요. 다양하게 이렇게 중개 일하는 과정에서 혹시 실수라든가 과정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잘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어떠한 상황이 생기시든 한번 몽땅 부동산과 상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임대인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될 거, 전세보증금 반환 대출을 했다가 중도상환 수수료를 안 물 수 있는 케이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에는요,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세종몽땅부동산의 정진숙이었습니다.